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쉽고 바로 정확하게 시각화 영문법 문장 5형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3, 4, 5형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 나와 있는데 이번엔 목적어 나온 거예요. 주어 동사는 어차피 있는 거고 주어는 명사, 얻는 동사는 이다는 없어요. 하다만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반 동사만 되기 때문입니다. 목적어는요, 을를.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목적어는 원래 을를에게로 해석하는데 을를에게는 우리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할 때 간접 목적어에 해당되거든요. 그러니까 삼형식 문장에서는 안 나와요. 무조건 을를밖에 안 됩니다. 목적어는 을를에게 이렇게 되긴 하지만은, 자, 어쨌든 주어 동사, 동사 앞에 명사는 주어, 얻는 이가 더 동사는 하다, 동사 뒤에 명사는 목적어 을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삼형식의 예문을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I study English in a new way.
자, 이랬을 때 I study English in a new way. 그러면 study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동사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 있는 겁니다. 나는 새로운 방식으로 영어를 공부한다. 지금 여러분들은 시각화 영문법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You made a best job among us.
동사는 made가 나왔어요. 동사 앞에 you는 주어일 테고 동사 뒤에 나온 best job, 이것은 목적어니까 을를, 영어를, 가장 좋은 직업을, 가장 잘한 일을, 이 말입니다. 당신은 우리들 중에서 가장 잘한 일을 만들어내었다. 그러니까 일 제일 잘했다. Made the best job을 했다. 자, 그 다음에
He enjoys windsurfing every summer.
동사 보니까 enjoys 나왔죠. 동사 앞에 주어, 동사 뒤에 windsurfing. windsurfing 아시죠? windsurfing은 목적어가 되겠네요. 일반 동사 뒤에 명사로 나왔으니까. 그는 매 여름마다 윈드서핑을 즐긴다. 이렇게 됐네요. 얻는 이가도 이다 하다 하다, 그 다음에 윈드서핑 을를 딱딱 맞아 떨어지죠. 자, 들어보십니다.
She plays the piano very well.
She plays the piano very well. 그러면 동사는 보니까 plays가 나와 있어요. plays 앞에 she는 주어일 테고 그 다음에 the piano는 목적어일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어는 얻는 이가도 그녀는 피아노를 아주 잘 연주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정확하게 떨어지겠네요. 주어는 얻는 이가도 동사는 이다하다 목적어는 을를.
자, 이번엔 4형식에 들어왔습니다. 4형식 형태와 해석이다. 그럼 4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 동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왔는데 목적어 두 개예요. 다시 말하면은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왔다. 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는데 목적어인데 또 명사가 나왔더라. 그러면 앞에 것은 간목, 뒤에 것은 직목. 내용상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분명히 순서상의 문제니까 여러분들은 문장 읽을 때 좌에서 우로 쭉 가지 않습니까? 쭉 가시면서 그대로 이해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면 앞에 오면 간목, 요때 에게로 해석을 하세요. 다른 말 붙이는 순간 틀리는 거죠. 에게와 을를 뒤집어 버리면 간목, 직목을 바뀌어서 주는 사람이 받게 되고 받는 사람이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동사를 우리가 수여동사다 그렇게 불러주죠. 수여동사라는 것은 상장을 수여합니다처럼 A가 B에게 C를 주다라는 뜻이 수여동사인데 그 수여동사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에게 을을 거꾸로 붙이면 잘못하면 학생이 교장 선생님에게 상장을 수여한다는 이상한 일이 돼버리고 맙니다. 수여동사 종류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make. 만들다인데 그냥 만들어 주다. 반드시 수여동사는 주다. 물론 동사편에서 또 배웁니다. 만들어 주다. 사다가 아니라 사주다. 요리하다가 아니라 요리해 주다. 그 다음에 get. get은 사주던 얻어주던 뺏어주던 땅에서 캐서주던 좌우지간 손에 넣어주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수여동사를 대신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find. 찾다가 아니라 찾아주다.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pour. 한 잔 물 쭉 아니면 술 한 잔 따로 주다. 이번엔 ask로 왔습니다. ask는 묻다. 근데 요거는 물어주다 이렇게는 안 되겠죠. 뭘 물어주긴 뭐 깨물어줍니까? 뭐 합니까? 그래서 요건 왜 별도로 뺐습니까? 전치사 관계 때 make, buy, get, find, pour는 우리가 뒤에다가 for를 붙이고 ask는 of를 붙인다. 그걸 제가 이제 수여동사 편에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모양을 아예 기본 폼에서 짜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이런 게 있다. 만들어주다, 사주다, 요리해주다, 어쨌든 손에 넣어주다, 찾아주다, 한 잔 따라주다. 그 다음에 ask는 묻다. 근데 이것도 수여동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간목, 직목이 나옵니다. 그 다음 진짜 수여동사의 가장 대표적인 거 주다. 그 다음에 갖다 주다. 그 다음에 fetch도 갖다 주다. 근데 이건 bring과 fetch는 가져오는 쪽입니다. 그 다음에 send, 보내주다. 근데 보내주는 건데 인편이 됐든 우편이 됐든 하여간 뭔가를 통해서 보내주는 것을 send라 그래요.
그 다음에 show, 보여주다. 보여주는 것은 사진 같은 걸 보여줄 수도 있고 뭐 수집품을 보여줄 수도 있고 또 뭐가 있냐면 간단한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 선생님 이거 문 잘 안 열리는데 그거 이렇게 열면 돼 하는 것은 show에 해당되고, 선생님 이거 수여동사를 모르겠는데 수여동사는 이런 것이란다 설명할 때는 teach가 되는 겁니다. 지식을 가르치는 것은 teach. 그 다음에 간단한 요령을 가르치는 것은 바로 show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딱 보니까 밸런스가 그럴듯하게 양쪽 기둥으로 맞지 않습니까? 수여동사, 수여동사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도 여러분들 좌측에 6개, 우측에 6개, 중간에 1개, 그래서 13개, 13개를 1, 2, 3, 4, 10 많을 줄 몰라도 이렇게 양쪽 기둥을 세워놓으면 보기가 좋고 ask는 마치 간판처럼 이쁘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요것이 수여동사고 요거 외에 한두 개가 더 있지만 그거는 여러분들 평생에 몇 번 만나고 끝날 겁니다. 그래서 수여 동사를 해석하실 때는 언제나 주다, 만들어주다, 보여주다, 사주다, 가르쳐주다, 뭐 찾아주다, 자간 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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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다가 되니까는 바로 수여 동사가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럼 예문을 들어가야 되겠죠. 쫙 조합이 되고 있습니다. 두 선생님이 듣기를 도와드릴 겁니다. 첫 번째 문장 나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I will give you some information.
I will give you some information. 조동 동사에 해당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주어 동사 첫 번째 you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some information 나왔습니다. 앞에 오면 간목, 뒤에 오면 직목. 자, 간목은 에게, 을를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간목은 에게, 직목은 을를, 에게, 을를. 나는 너에게 약간의 정보를 줄 것이다. 나는 약간의 정보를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자, 그 다음
You brought us happiness.
You brought us happiness. 그러면 brought가 bring의 과거니까 가져다 주었다. 그 말이죠. 동사, 주어는 여기 있고 동사는 brought고. 우리에게 행복을, 명사가 두 개 나왔으니까 간목, 직목, 에게, 을를. 당신은 행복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다. 자, 그 다음
He sent me a Christmas present.
He sent me a Christmas present. 선물을 딱 하나만 보내신 모양이군요. 동사는 sent가 나와 있고 주어는 he, me가 간목 앞에 나왔으니까 Christmas present는 직목 뒤에 나왔으니까 에게 을를, 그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에게 보내주었다. 여러분들 해석을 될 수 있으면 우리나라 말로 약간 어색하더라도요. 수여 동사는 전부 주다로 하는 겁니다. 주다로 하면은 수여 동사가 아주 간단하게 해결돼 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She asked me a difficult question in class.
동사는 asked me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me가 목한목, 그 다음에 difficult question 또 나왔으니까 이건 직목, 에게 를 이렇게 됩니다. 그녀는 맨 뒤로 가서 수업 시간에 까다로운 질문을 나에게 했다. 그렇죠? 예, 이건 주다가 안 되네요. 질문하다, ask me a difficult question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에게 뭐뭇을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 나오니까 간목, 직목. 오로지 ask면 여기 주다가 안 되고요. 나머지는 다 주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5형식 문제에 들어왔습니다. 5형식은 일반 학생들이 5형식을 조금 다른 문장보다는 어렵게 여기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은 달래 그런 게 아니고요. 5형식 문장이 좀 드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자주 만나는 것은 아무리 어렵고 복잡한 것도 금방 익숙해져서 쉬워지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만나는 거는 하면서 이걸 내가 그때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생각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야 뭐 눈만 뜨면 만나는 게 영어 문장이니까는 훨씬 유리한 위치에 와 있지 않습니까? 자, 5형식 형태와 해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 명사는 은는이가 더 동사는 하다가 되고 목적어는 을를이 되는데 에게는 안 되겠죠. 보라고 하는 것은 하도록 하는 것을 그래가지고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목적어를 뭐뭐 하도록 시킨다든지 이렇게 지각동사, 사역동사, 명령동사 되게 시키는 쪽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의 구성 요소가 다 등장을 하셨죠, 이제. 예. 사역동사부터 알아봅니다. 사역동사라는 것은 let, 허락, 뭐뭐 하도록 해줬다. 그러니까 let은 제가 집에 가고 싶다는데, 가게 해줘라. 그때 let him go, let her go. 이렇게 가겠다는 사람, 하겠다는 사람을 하게 허락하는 것을 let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make라고 하는 것은 강제입니다. 제 빌빌 놀고 있는데 뭐 하죠? 야, 이거라도 시켜. 그때는 뭐 하라고 시켜. 그때는 make가 되는 거예요. 명령 강제죠. 그 다음에 have는 부탁입니다. 저 이것 좀 고쳐주실래요? 하는데 고쳐! 이렇게 명령할 수 있는 건 아마 군대 정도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have는 시키긴 시키는데 부탁이에요. 그 다음에 get은 make입니다. 이 get은 안 끼는 데가 없어서 제가 이름을 붙여서 감초, 안 끼는 데가 없냐, 넌 감초라고 불러줍니다. make하고 똑같아요. 강제라고 말이죠. 그 다음에 help는 어차피 도움이니까 뭐뭐 하도록 돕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부 하도록 하도록 하도록이 붙었어요. 사역동사라고 하는 것은 남자들은 잘 압니다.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잘 알죠. 사역병 집합 그러면 전부 삽 들고 곡괭이 들고 와서 땅 파고 잔디 베고 뭐 호 보수하고 막 이렇게 말하자면은 병과에 관계없이 모두 공병이 되는 것을 사역병이 된다 그러는데 그때 일을 시킨다 그럽니다. 그래서 사역동사는 남으로 하여금 무엇을 하도록 시키는 동사가 사역동사고 여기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번엔 지각동사. 뭐 지각결석 잘하시는 분들은 또 내 얘기야 할지 모르지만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감각에 관한 얘기죠. 감각동사, 지각동사가 약간 섞여 있습니다만은.
눈, 코, 입, 귀 그럽니다. 보다, watch. 그럼 차이가 뭐예요? 짧고 길고. 그러니까 see는 그냥 보는 거고 watch는 자세히 보는 겁니다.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see이며 그 다음에 관심을 가지고 보는 것이 watch다. 야, 이 집 잘 지켜라 할 때 집을 보고 있어라. 그건 watch를 하라는 얘기죠. 동생들 잘 지켜 노는 거 잘 지켜보고 있어. 다치지 않게. 그것도 watch라는 얘기지. 다치거나 말거나 see 하고 있어라 그 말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watchdog 그러면 경비견이 되고 watch guard 그러면 경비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hear. 귀는 누구나 다 잘 들리니까 뭐 귀가 불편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일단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리는 게 hear이에요. 그런데 listen to는 관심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귀를 기울다. 그러니까 전부 듣다 듣다로 해석하니까 맨날 이게 헷갈리는데 hear은 듣다보다는 들리다 듣다가 되는 거고 listen to는 귀를 기울이다. 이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이것은 지각동사라는 것이고 5형식이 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더 있습니다. 느낍니다. 그 다음에 notice, 알아챕니다. 전부 감각과 관련이 있죠. 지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느껴요. 마음으로 느끼고, 뭐 피부로 느끼고. notice는 탁 눈치코치로 알아채는 겁니다. 그 다음에 observe는 관찰하는 거죠. 그래서 observe, observe 하는 게 바로 여기다 R 하나 더 붙은 겁니다. 그 다음에는 find, 찾다, 찾다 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각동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각동사, 사역동사라는 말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 이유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5형식을 만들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뭐 이거 말고 명령동사가 더 있습니다만은 예문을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한번 들어보십니다.
I will let you go to Paris this summer.
자, 이렇게 됐을 때 will let이 나와 있죠. 주어 동사의 go 또 나왔는데, 그러니까 주어 동사, 동사 다음에 명사는 무조건 목적어니까 you는 목적어다. 목적어 다음에 나온 거는 목적격 보어니까 나는 허락할 거고 너는 간다. 그 말입니다. 동사는 주어의 동작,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의 동작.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것도 5형식 중에서 이제 뭐 맨 마지막이지만 별거 아니죠. 뭐 자주 보면은 익혀집니다. 나는 내가 이번 여름에 파리에 가도록 허락할 것이다. 가고 싶다 그랬으니까 내가 보내줄게. 그 말이고요. 그 다음
You made us happy with the news.
동사는 made가 나왔습니다. 아까 이거 수여 동사에서 있었는데 그 make는 자동사, 타동사 뭐 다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수여 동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역 동사도 되고 다 돼요. 나는 동사 앞에 주어 너는 만들었다. 우리를 행복하게. 너는 만들었고 우리는 행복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어 다음에 나왔으니까 목적격 보어다. 목적어 뒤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목적격 보어다.
문장의 구성에서 판단법에서 또 왜 이것이 목적격 보어인지 판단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 겁니다. 당신은 우리로 하여금 그 소식을 가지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었다. 소식을 갖고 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덕분에 행복합니다. 그 다음
He had us clean the ground.
여기서 had라고 하는 것은 부탁 쪽이라고 했죠. 물론 가지고 있다가 기본인데 그는 우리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고 싶은 기분이 딱 드는 순간에 뒤에 동사가 또 나왔다는 거예요. 이랬을 때는 이거 사역동사로 쓰였군. 같은 have도 다르네. 그는 우리들에게 부탁을 했다. 그는 부탁을 했고 우리는 운동장을 청소했다. 그는 우리로 하여금 운동장을 청소하도록 부탁을 했다. 선생님도 야, 너희들 빨리 쓸어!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야, 너희들 좀 저기 마당이 연병 운동장이 좀 그런데 좀 깨끗이 좀 치워주지 않을래? 이렇게 이제 부탁하시는 분들도 많죠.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She saw him sitting on the bench.
동사는 saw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는 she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녀는 보았다. 그를 봤어요. 그녀는 그를 봤다. 그러면 그만인데 뒤에 ing가 또 나왔다 이 말이에요. 아, 이거 전치사 부사가 안 나왔네. 그녀는 그가 벤치에 앉아 있는 중인 것을 보았다. 그녀는 보았고 그는 벤치 위에 앉아 있었고. 그 다음
She heard him singing a song.
동사는 heard가 나와 있죠. 그녀는 그를 들었어요. 근데 그가 또 ing가 나왔어요. 그녀는 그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인 것을 들었다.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보니까 동사는 주어의 동작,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의 동작이로구나. 그래서 그녀는 들었다. 그가 노래하는 것을. 그녀는 보았다. 그가 앉아있는 것을. 그는 부탁했다. 우리에게 청소하도록. 당신은 만들었다. 우리를 행복하게. 나는 허락할 것이다. 네가 파리에 가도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게 5형식이로구나. 그러면 5형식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지금 배우는 겁니다. 5형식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배운 거고 5형식에 대한 그 문장의 구성에서 판단법은 그 문장의 구성 요소 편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죠.